이게 삼백 그램이고 이게 오백 그램이잖아요. 이렇게 집어서 집어가지고
<laughs> 아, 필레채로?
한 입만!
<laughs> 와. <laughs> 이건 대본에 없던 건데 맛이 어떻습니까? 필레채로 먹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스팩 한 개를 넣어요. 겨울에는 날씨가 춥다 보니까 아이스팩 한 개만 넣어도 이게 시원해가지고 아이스팩이 녹지가 않아요. 날이 너무 춥잖아요. 그럼 이게 얼 수도 있어요. 근데 보냉팩에 두면은 이게 어느 정도 얘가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러진 않아서 저희가 한겨울에도 무조건 보냉팩을 넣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얘네들이 금방 선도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신선하지 않으면 회를 먹을 수가 없어요. 비린맛이 올라와 버려요. 진짜 신선하지 않으면은. 저희는 A급 선도의 삼치들만 가지고 고객님들한테 발송할 겁니다. 약속.
프로필 링크를 누르셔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결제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고요.